회사에 직접 가면 뭔가 부담을 주고 푸시를 하고 어떤 뭐 프로그램에 있어서 감내를 하고 뭐 이런 게 많은데, 저도 몇 군데 다녀봤지만 가서 앉아 있으면 아, 이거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뭐 그냥 맡겨 놓으세요. 내 돈인데 자기 돈인 것 마냥 무조건 맡겨놓고 그냥 시작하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아니라 이 자리에 와서 매니저님하고 맞춰 앉아가지고 얘기를 해서 내 속에 있는 거를 다 물어보고, 아니면 그냥 가면 되는 거고, 하고 났을 때 너무나 행복했다는 거.
이제 이런 프로그래밍 이거 하는 회사를 방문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회사에서도 뭐 여기처럼 이렇게 사무실을 잘 꾸며놓긴 했는데 갔을 때 조금 이렇게 못 믿어온 부분들도 눈에 보이긴 했어요. 사람들이 정말로 일하는 것 같은 느낌은 못 받고 그냥 매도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만 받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사무실이 없어졌어요.
없어졌다고요?
네. 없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조금 손실을 조금 보긴 했죠.
아, 아예 없어진 거였어요?
네, 아예 사무실 자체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올 때도 엄청 매니저님한테 나쁜 소리 많이 했어요. 테스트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계속 이제 그런 방향으로 질문을 많이 했어요. 내가 욕심을 너무 막 그렇게 부리지 않으면 작지만 그래도 어느 순간 계속 쌓이고 있는 거잖아요. 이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큰 폭으로 하락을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빠르고 정확하게 분석해줘서 기술적으로 인정받았다는 것을.
국내 코인 투자 인구 1,525만 명, 시장 규모 55조 원, 우리나라 인구의 30%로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인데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코인 투자 정말 쉽지 않습니다. 코인 시장은 주식과는 다르게요. 365일 24시간 한순간도 눈을 뗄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수익이 난다고 하더라도 수익이 온전히 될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아는 분이 며칠 전에 4일 밤낮을 마우스 광클로 해가지고 단타로 300만 원을 버셨는데 목 디스크가 와서 병원비로 다 사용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소개할 업리치 AI 자동매매 시스템을 꼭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단 한 번의 스타트 버튼 클릭이 고객님들에게 수억 원이 되어 돌아옵니다.
정말?
진짜? 설마? 하면서 보시는 분들 정말 많을 텐데요. 코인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시중에 얼마나 많은데 다르면 얼마나 다르겠어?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업리치 AI 자동매매 시스템의 인공지능은 타사들과는 비교 불가입니다. 타사의 인공지능은 종목, 매도가, 매수가, 비율 등등 10가지가 넘는 설정을 입력해야 작동하지만 업리치 AI 자동매매 시스템은 손가락 한번 까딱 클릭 버튼만 누르면 10가지가 넘는 설정 없이 한 번에 작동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 자동화 업리치는 타사들과는 다른 4세대 인공지능이라고 자부합니다.
네, 뿐만 아니라 하나의 AI가 아닌 dual AI를 기반으로서요. 상승장에서는 상승 알고리즘을 통한 수익 증대, 하락장에서는 하락 알고리즘을 통해 무려 810%의 수익 창출, 더 나아가서 복리 계산으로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그리고 업리치는 이세돌 구단을 이긴 알파고의 기술인 구글 텐서플로우 알고리즘을 통해 안정성을 더욱 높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국인공지능학회, 한국소프트웨어산업협회, 한국핀테크산업협회에서 정회원으로 인정받아 인공지능과 기업의 신뢰성까지 국내 유일무이 인정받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에 코인 시장 인공지능 자동매매 국내 1위 기업 업리치는 투자자분들의 현명한 선택이자 확실한 동반자입니다. 무료 상담 전화 1533-0136, 1533-0136으로 고객님의 성공 투자를 시작하세요.